네, 지금 보시는 것이 그 모노레일입니다. 이 모노레일은 여기에 우리 그 산에 약초를 재배하고 어, 장목길을 구성해서 어, 산양산삼과 더덕, 도라지, 그 다음에 어, 마가목, 단풍취 등등을 생산하는 어, 맥반석 지역에 어, 왔습니다. 거기서 어, 산삼을 재배하는 어, 임업인께서 지금 설치해 놓은 모노레일입니다. 이 모노레일이 쭉 산으로 경사도가 높아도 이렇게 어, 쉽게 산에 오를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죠. 그래서 보통 이 경사도가 굉장히 높은 지역에서는 이 모노레일을 사용함으로 해서 산림 경영할 때 상당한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이리 올라가고 있는데요. 경사도 굉장히 가파릅니다. 물론 이런 경사도 가파른 지역이 음, 산양산삼이 잘 되겠죠. 왜 그럴까요? 산양산삼은 대체적으로 어, 어, 도라지와 같이 오랫동안 경사도가 심하지 않은 곳에서 평지하면은 몇 년 안 되면 썩어버립니다. 그렇겠죠. 그래서 천종산삼이나 백 년 먹은 산삼, 뭐 몇십 년 산삼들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가파른 산에서 보통 이렇게 자라죠. 평지 사람이 있는 그 수분 때문에 빨리 썩, 썩는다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이 여기도 보면 상당히 높, 높거든요. 지금 보니까 경사도가 거의 삼십오 도 이상 될 것 같습니다. 삼십오 도, 저 위에는 한 사십오 도까지 되겠네요. 어마어마한 경사입니다. 그 여기에 그 산양산삼 재배하시는 분은 굉장히 이십 년 이렇게 산삼, 오래된 산삼이 아직까지 싱싱하게 자란 것을 제가 목격했습니다. 지금은 겨울이라서 잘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저 위에 다 저기 산삼이 재배되고 있습니다. 지금 주인께서 지금 산에 손님하고 같이 산에 올라가 있거든요. 좀 더 이렇게 만나뵈게 될 텐데, 이 모노레일이 있음으로써 어, 산림경영, 산삼관리, 또한 뭐, 어, 다른 약초 관리 상당히 용이하겠죠. 어, 산삼 옆에 이렇게 줄이 하나 있네요. 예, 이 줄은 어, 고로쇠 채취 줄입니다. 어, 이렇게 어, 상당히 경사가 높다니까 저 고로쇠는 저 위쪽에 있겠죠. 그래서 이 고로쇠 물을 이 연결하는 이 호스에 연결해서 저 밑쪽으로 연결해서 어, 밑에 가니까 통이 있더라고요. 어, 어, 통에다가 지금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편리하게 산에 오르지 않더라도 고로쇠를 채취할 수 있다. 이게 장점이겠죠. 아, 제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고 있는데요. 굉장히 가파릅니다. 경사도가 거의 삼십오 도, 사십 도 이렇게 육박하고 있네요. 네. 오늘은 제가 어, 맥반석에서 산양산삼을 재배하는 인가를 방문해서 인터뷰도 하고 또 이렇게 직접 어, 산을 탐사해 보고 있습니다. 옆에 지금 보이는 이, 이 장소가 지금 산삼이 재배되는 지역 같아요. 이렇게 지금 쇠파이프로 말뚝을 박아놨네요. 네. 그래서 어, 이곳 산삼은 어, 맥반석 지대이기도 하고 토양이 상당히 좋습니다. 흙이. 제가 이렇게 보니까 흙이 흙이 그냥 푹신푹신한 게, 아, 이렇게 이런 산삼이 자란 지역에 산삼이 아주 우량한 산삼이 나올 수 있죠. 이 돌은 역시 이끼 껴는 돌인데 이 돌이 맥반석 돌이죠. 그래서 맥반석에서 자라는, 맥반석 지역에 자라는 산양산삼 먼저 특별하다고 제가 저번 유튜브 방송에도 한번 방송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그 맥반석 지대에 산양산삼 지대를 제가 방문하고요. 또 인터뷰도 하고 지금은 어, 재배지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옆에 고로쇠가 여기도 있네요. 이렇게 제가 고로쇠도 고로쇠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만 이거는 제 고로쇠가 아니고 어, 바로 다른 인가의 고로쇠입니다. 이렇게 쭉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해서 쭉 연결해서 이렇게 어, 지금 고로쇠 설치하고 있습니다. 고로쇠 양이 상당히 많을 거로 추측되고요. 저 옆에 돌들이 다 맥반석 돌입니다. 이 밑에 다 지금 산삼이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겨울에서 보이지 않지? 어, 여기는 보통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이상 된 산삼들이 있는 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겨울이라서 지금 초록이 아니고, 아, 그래서 사는 느낌입니다만은 제가 또 시청자 여러분께 이런, 어, 산양산삼 재배지와 또 이런, 음, 이런 특이한, 음, 모노레일을 이용한 이런 장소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올라왔습니다. 조금 전 그 산림경영 하시는 어, 사장님께서는 지금 손님 모시고 질로 지금 올라간 상태입니다. 올라간 상태고 좀 이따 이 어, 모노레일로 아마 내려오시겠죠. 경사도 굉장히 가파릅니다. 아, 경치가 상당히 좋군요. 여기는. 네. 제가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보면 버섯이 이렇게, 음, 아마 이거는 구름버섯 같, 운지버섯 같기도 합니다. 지금 버섯이, 버섯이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운지버섯 같아요. 식용 가능하죠. 아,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네, 좀 더 올라가 볼까요? 경사가 굉장히 가파릅니다. 제가 직접 카메라를 들고 탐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약간 언덕이군요. 이 지역이 전부 다 산삼이 있는 지역인데 표시를 해놨네요. 표시를 해놓고 아마 산삼이 어디 있는 지역이 어디 있는 지역인지 제가 알 수 있도록 주인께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정상에 오니까 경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제비 사장님께서는 엠비엔 나는 자연인이다, 예, 출연한 적이 있다 그러네요. 어, 채널A 대동여지도 또 굿데이 프라이데이 등등 방송에서 많은, 어, 어, 인터뷰 요청과 그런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 이 올라오니까 경치가 아주 저 멀리 산능선도 보이고 역시 자연인이 나올 만한 그런 아주 깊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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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정한 그런 산양산삼 재배지입니다. 주위 경치도 지금 겨울이라서 그렇지 여름 되면 상당히 좋겠죠. 아주 그 좋은 지역입니다. 밑에는 백반석 돌이고 저 밑에는 계곡이 물이 철철 넘치고 그런 지역이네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어, 산양산삼 모노레일 이렇게 쭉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 끝까지, 저 산 정상까지 되어 있겠죠. 예, 제가 지금 너무 길어서 멀어서 직접 올라가지는 못하고 제가 이렇게, 아, 사장님 만나려고 지금 보니까 아직까지 내려오지 않네요. 아, 여기는 또 한, 어, 산양산삼 외에 우리 화장품 원료로 많이 쓰이는 단풍취, 여기가 단풍취가 많이 또, 어, 자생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단풍취는 그, 어, 화장품 원료로 많이 각광을 받고 있죠. 그거는 심어서 그런 게 아니고 여기는 자연 그대로의 자생입니다. 어, 자생하고 있는 단풍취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마가모, 뭐 더덕, 도라지, 명이나물 등등이 아주 이 지역에서 잘 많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여기 최고 오래된 산삼은 한 이십 년 정도 됐고요. 앞으로 뭐 이십 년, 삼십 년 여기는 뭐 계속 경사가 가파르다 보니까 뿌리가 썩을 이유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주위에 보니까. 그래서, 어, 옆에 또 산도, 여기도 산삼이 재배되어 있고, 이 골짜기 전체가 하나의 그, 어, 장목길로 구성이 되어서 어, 지금 산양산삼을 재배하고 있다 그러네요. 어, 많은 방송국 인터뷰 요청과 또 타 지역에서도 하나의 선진 모범 사례로 이렇게 해서 많이 이렇게 탐사하고 계십니다. 아름다운 계곡과 아름다운 산과 또한 멋진 어, 임업인들이 있는 곳, 이곳입니다. 오늘은 숲마실 티비에서 야외 촬영으로 오늘 산삼 재배지를 이렇게 탐사하고 있습니다. 아, 모노레일 이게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네요. 모노레일이. 네, 이렇게 모노레일 이렇게, 이렇게 박을 박을 새로 이 선으로 이렇게 모노레일, 우리가 보통 이런 원리를 사용해서 뭐 지상철, 그러니까 뭐 높이 나르는 어, 전철에도 보통 이 원리를 사용하겠죠. 그죠? 네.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땅이 이렇게 깊이 박혀 있고, 네. 저 멀리서 이제 아주 주변에 개도 짖고, 아이고 경치가 진짜 좋군요. 겨울에도 이 정도인데 봄, 여름, 가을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산치가 아주 수려합니다. 음, 역시 그 자연이 다 출현한 그런 지역이 되다 보니까 아주 꼴, 오지의 골짜기에, 청정지역에, 어, 맥반석 지역에, 맥반석 지대는 음이온, 미네랄, 원적외선, 게르마늄이 나온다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 그런 그 효능도 제가 뭐 있다고 보는, 저는 보는 겁니다. 여기 계시는 분도 그렇게 말씀을 하고, 또 다래가 지천을 있죠. 여기는 다래, 얼음, 상당히 많은 그 다래와 얼음이 자생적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네. 아, 이게 모노레일이 상당히 높군요. 이걸 공사하는데 상당히 애를 먹겠습니다. 이 공사하는데 돈도 상당히 많이 들었을 테고요. 이 공사하는데도 난공사였겠네요. 그렇지만 이 모노레일 아니고는 이 참 오르기가 쉽지 않았겠어요. 엄청난 경사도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뭐 가까이 지금 현재 모노레일 전동 소리가 나는데 아마 주인께서 내려오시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여기서 저 암벽까지 엄청난 모노레일 길이, 여기서 저 위에 정상에 끝도 없이 지금 모노레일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모노레일.
가까이 지금 전동 소리가 나고 나군요. 아마 그 여기 이 부분 경영하시는 사장님께서 산삼을 재배하시는 어, 사장님께서 아마 지금 내려오시는 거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아이, 굉장히 가파르네요. 여기는 계곡이 사시사철 계곡이 물이 안 마르더라고요. 어, 항상 깨끗하고 그런 지역, 지역입니다. 저 위에 지금 내려오고 계시네요. 어. 아, 지금 또 한번 손님을 모시고 지금 탐사를 하시면서, 어, 내려오실 때는 뒤로 앞으로 올라가셨다가, 아, 뒤로 역주행해서 내려오시겠습니다. 아, 올라갔다가 이렇게 들어 내려오는 그런 게군요. 네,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숲마실 티비에서는 산양산삼 재배지를 탐사하였습니다. 모노레일과 같이. 이상 숲마실 티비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